요즘 베이비도지 도무지 안 움직이죠? 가격도 거래량도 분위기도 다 죽었습니다. 근데 조용할 때가 제일 위험한 구간이에요. 베이비도지코인이 지금 매우 위태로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가격은 이미 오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며 지속적인 약세 흐름 속에 갇혀있고 현재 핵심 지지선 근처에서 위태롭게 버티고 있습니다. 이 지지선이 무너질 경우 대규모 붕괴가 발생하며 시가총액이 급속히 증발할 가능성이 큽니다. 즉 지금은 수익을 노릴 때가 아니라 자본을 지켜야 하는 시점입니다. 지금부터 차트 보겠습니다. 차트 구조는 전형적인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격은 계속해서 낮은 고점과 낮은 저점을 만들며 하락 채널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반등이 나와도 저항선에서 매번 거절당하며 매도세가 완전히 시장을 장악했습니다. 단기 이동평균선은 장기 이동평균선 아래에 있고 모든 이동평균선이 동시에 하락 방향으로 기울어 있습니다. 즉 매도세가 지배하는 완전한 약세 구조입니다. 특히 거래량을 보면 문제는 더욱 심각합니다. 상승 시도 때 거래량은 낮고 하락 때 거래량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건 시장에 매수 의지가 전혀 없다는 뜻입니다. 즉 누군가는 꾸준히 팔고 있고 그걸 받아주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이런 구조에서는 추가 하락이 거의 불가피합니다. 현재 지지선은 단기적으로 간신히 버티고 있지만 조금만 매도 압력이 더해져도 무너질 위험이 높습니다. 그 아래 구간이 뚫리면 급락이 가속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시장의 분위기 또한 베이비도지에게 전혀 유리하지 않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오르고 있고 알트코인으로 향하던 자금이 모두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밈코인 섹터는 유틸리티가 부족하기 때문에 시장 관심이 식으면 가장 먼저 타격을 받습니다. 즉 자금이 빠져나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실제로 거래량과 시가총액 모두 급격히 줄어들며 명확히 자금 이탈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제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런 구간에서 절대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말라고 말합니다. 차트 구조가 명백히 약세일 때는 반등을 매수 기회로 보지 말고 오히려 탈출의 기회로 봐야 합니다. 이미 보유 중이라면 지금이라도 손실을 줄이는 게 좋습니다. 최소한 포지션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정리하는 걸 권합니다. 베이비도지는 펀더멘털이 약하고 고래 자금의 관심이 완전히 사라진 상태입니다. 이런 프로젝트는 회복이 오더라도 매우 느리고 대부분은 오랜 기간 계속 하락하거나 정체됩니다. 즉 언젠가 오를 거야 라는 희망이 가장 위험한 함정이 되는 구간입니다. 저는 수년간 수많은 밈코인이 무너지는 과정을 봐왔습니다. 패턴은 항상 같습니다. 하락 반등 실패, 거래량 감소, 급락. 지금 베이비도지는 바로 그 마지막 단계로 가고 있습니다. 단기 반등이 오더라도 그건 추세 전환이 아니라 일시적인 매도세 완화일 뿐입니다. 즉 다시 떨어질 가능성이 훨씬 높다는 뜻이에요. 결국 중요한 건 당신의 자본을 지키는 겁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해야 할 일은 언제 반등할까를 묻는 게 아니라 내 돈을 얼마나 지킬 수 있을까를 진지하게 고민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베이비도지코인은 지금 가장 위험한 형태의 하락장에 있습니다. 지속적인 약세 구조, 거래량 감소, 호재 부재, 자금 이탈, 이 네 가지가 동시에 나타나는 구간은 항상 대규모 폭락의 전조였습니다. 지금은 욕심을 낼 때가 아닙니다. 당신의 자본을 보호할 때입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드리면 일단 가격을 제가 공유드릴 겁니다. 앞으로 베이비도지가 얼마나 어떻게 더 떨어질지, 그리고 바닥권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올라갔을 때는 물려있는 분들, 새로 들어가신 분들 모두 어디서 매도해야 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또한 세력들이 움직이는 일정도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저는 머스크 효과의 진화를 이해한 지금부터 정신 바짝 차리고 저와 함께 천천히 준비해보세요. 지속 가능한 성장을 구별하는 열쇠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반복되었습니다. 베이비도지는 매년 팔에서 십 개월간 긴 횡보 후 연말 혹은 연초에 폭발적인 상승을 보였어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부터의 장기 누적 구간과 어떻게 더 떨어질 트레이더들의 매수 관심을 보여줍니다. 불확실성은 여전히 높습니다. 실제로 베이비도지는 삼백 퍼센트를 훌쩍 넘는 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전략을 따랐던 구독자분들은 단계적 수익 실현을 통해 안정적이면서도 폭발적인 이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어떨까요? 같은 패턴이 다시 반복될까요? 베이비도지는 지금 또 한 번 흥미로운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머스크가 다시 도지코인을 언급했지만 완성했습니다. 도지 가격은 잠깐 반응했다 다시 안정되었을 뿐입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이 정보를 백 퍼센트 무료로 주는데 왜 공짜로 주나요? 이건 여러분을 위해 만든 정보가 아닙니다. 제가 직접 투자하기 위해 만든 자료를 여러분께 덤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애초에 금액을 책정하지 않았고 받을 생각도 없습니다. 랠리 후 대규모 유출은 전형적인 차익 실현. 가이드라인에는 목표가 손절과 실제 기초 수요를 보여줍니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종목과 상황에 따라 새로운 매수자들이 진입하고 있음을 오십 아래의 알에스아이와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한 구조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제안하는 전략은 도지코인이 순수한 과대광고 의존, 저는 욕심을 내려놓고 백 퍼센트 상승을 노리지 않습니다. 저항선을 성공적으로 돌파한다면 수익 실현을 합니다. 욕심을 부리면 공포나 뇌동매매로 이어질 수 있으니 꾸준히 절제하는 훈련이 필요해요. 코인으로 억대 수익 난 사람들의 구십 퍼센트는 밈코인인 거 아시죠? 여러분 밈코인으로 억대 번 사람들 많이 들어봤죠? 이번 내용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앞으로 시장의 큰 방향을 바꿀 수도 있는 핵심 이슈입니다. 현재 메이저 세력들이 이 자산이 여전히 큰 기회를 엄청난 밈코인이 있다고 합니다. 세력들의 정보에 따르면 최근 가장 큰 변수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친암호화폐 인사들을 정부 요직에 잇따라 독립적인 실제 유티 에스이씨 위원장 폴 애트킨스, 백악관 암호화폐 책임자이자 페이팔 전 씨이오 데이비드 삭스, 내년은 도지가 상무부 장관 하워트니까지 암호화폐 시장의 진지한 플레이어인 트럼프 코인은 상장 하루 만에 만 팔천 퍼센트 폭등하며 주요 지지선을 성공적으로 유지하고 트럼프 코인으로 트럼프 가문뿐만 아니라 밈코인에 투자한 사람들은 억대를 벌었습니다. 그리고 세력들의 자료에 따르면 이번에는 또 다른 주요 인물 관련 코인으로 대형 폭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직접 확인해보니 업비트, 빗썸, 코인원 모두에 상장된 코인이며 현재는 바닥권에서 막 상승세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코인을 단순한 단타 종목이 아니라 아니면 단지 일시적인 과대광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잠재력이 크고 세력의 움직임이 명확하게 잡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알트 불장 랠리, 그 안에서 사실 다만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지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또 존재한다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십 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사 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자료에는 단순한 종목 이름이 아니라 세력들이 언제부터 움직이기 시작했는지, 어디서 물량을 모으고 어느 구간에서 개미를 털어낼지까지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재 세력들이 집중하고 있는 상위 세 개의 밈코인 리스트, 각 밈코인의 목표 구간, 폭등 예상 구간과 조정 구간, 세력 지갑 이동 패턴 분석, 실제 자금이 움직인 on-chain 데이터, 해외 트렌드 흐름 정리, 트위터, 텔레그램, 레딧에서 급상승 중인 밈 프로젝트, 한국 거래소 상장 가능성 및 세력 진입 타이밍, 실제 투자 전략 포인트, 그리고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야 하는지 타이밍 정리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는 단순히 어떤 코인이 오를까요? 수준이 아니라 세력의 계획, 타이밍, 그리고 수익화 전략까지 모두 담은 리포트입니다. 제가 이 시장에서 밈친자라고 불릴 정도로 밈코인에 진심인 이유가 있습니다. 밈코인은 농담처럼 시작되지만 한번 불이 붙으면 세력이 돈을 쓸어 담는 시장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코인 트렌드는 역시 밈코인이었습니다. 밈코인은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자금이 조금만 들어와도 수십 배, 많게는 수백 배까지 오르는 구조예요. 도지, 시바, 플로키 모두 그랬습니다. 이제 그 다음 주자가 준비되고 있고요. 밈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 세력의 움직임, 시장 다음 순환 타이밍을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이건 단순한 정보 공유가 아니라 앞으로 시장에서 세력의 움직임을 먼저 읽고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자료를 요청하신 분들께는 오늘 입수한 세력 계획표 원본 일부와 밈코인 전용 차트 분석 리포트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미 늦어요, 여러분. 이 정보는 제한적으로 배포되며 선착순으로 마감될 예정이고요. 다만 여기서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저는 이 밈코인 시장에서 오래 분석을 해온 만큼 데이터 기반 및 비밀 정보들을 통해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모든 예측이 백 퍼센트 맞을 수는 없습니다. 시장에는 항상 변수가 있고 세상에 완벽한 확신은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그렇지만 제가 분석한 차트와 세력 자금 흐름, 그리고 세력들의 내부 계획표를 종합했을 때 이번에는 상당히 높은 확률로 상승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합니다. 제 분석에 대한 확신은 약 구십 퍼센트 이상이거든요. 제가 직접 수익 실현을 권장드리며 보냈던 문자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감사하다는 답장을 주셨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세력들의 계획표에는 상승 구간, 조정 구간, 그리고 개미 털기 구간까지 정확한 시점과 가격대가 기록되어 있어요. 이 자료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실제로 세력들이 움직이는 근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세력들의 개미 털기에 당하지 않으려면 정확히 어디까지 하락을 유도하고 어디서 폭등을 시킬지 알아야 합니다. 최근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서 이런 정보가 진짜인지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매번 자료를 입수할 때마다 실제로 매수합니다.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폭등 예정 코인 정보와 세력 계획표를 정리한 정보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자를 보내는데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오 초가 앞으로 여러분이 몇 년, 몇십 년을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기회입니다. 이번만큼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